스페인 계단에 도착을 했습니다.
마, 마, 마. 놓치면 안 돼. 투샷이. 일단 저희는 숙소에 도착했고요. 로마에 있는 로, 어, 로마인데 나폴레옹이야.
원래요?
어? Water?
물을 공짜로 쓸 수 있나 봐. 컵이 없네, 근데.
Zero floor. 그러니까 여기는 일 층이 없어.
없어.
영 층부터 시작이야. 그래, 뭐 마지막 장식하면서.
어, 오늘 우리 술 세 가지 종류 먹었거든요. 오늘은 괜찮을 것 같아요.
일단 여기가 나폴레옹 역세권 지렸고, 희년인가 뭔가로 인해서 경찰관들이 되게 많이 배치가 됐대요. 그러면서 그나마 좀 치안이 많이 좋아졌다는데 좋아진 것 같긴 해요. 뭐해?
아, 나 찍어주는 거 아니었어? 스페인 계단에 도착을 했습니다. 아, 여기서 오드리 헵번처럼 쓰려고 그 강남까지 사왔는데 설마 오늘이겠어?
아,
하고 안 갖고 왔거든.
그림이 되게 예뻐. 저기 돔성당도 나오고 해서 내가 하나 둘 셋 하면 딱 봐. 하나 둘 셋. 저게 혹시 산 반조니? 기다려봐.
우리 이런 기회가 많지 않아요. 그럴 때 이쪽에 사람들 들어가는 거 보이죠? 내부에 소매치기들이 아마 아침부터 꽤 많을 겁니다. 하면서
이게 그 말한 먹는 물인 것 같습니다.
딱 보는 순간 어떤 생각부터 들어야 되냐? 뜬금없다. 왜? 갑자기 서기 백삼십 년경에 만들어진 게 밧줄을 걸고 말이 잡아당겨서 무너뜨리려 했는데 안 무너졌다. 에 들어오신 걸 추천을 드립니다. 이걸 구글맵에 지올리띠라고 예, 한글로 검색하면 나올 겁니다.
짠에 들어가기 위한 줄이 요만큼. 이야.
대박.
그 왼쪽이 현금줄, 오른쪽이 카드줄.
어, 여긴 너무 개방적이야. 약간 아무 때나 뭐 저렇게 해갖고 저 벌 갖다로 때려야 되는 거 아니야?
뭐? 어머, 키스?
우리 쓰레기통 view로 뽀뽀 한번 할까? 타짜 타짜! 여기 맞네.
You ticket.
어, ticket first, 오케이.
아, 아. 여기는 신용이래.
아,
What is 도피오?
아, 오.
샷. 아.
Thank you.
아.
감사합니다.
오!
어, very nice.
어쩐지 나 지금 팔십이라고 들어서. <laughs>
어, thank you.
<laughs> Your dictionary is really nice. Thank you.
Sandro 못생겼다.
어, 야, 산드로 못생겼다.
Abbiamo 잘생겼다.
어, 여기 한국어 패치가 되어 있어.
잘생겼다. 어떻게 한국어를, 어, 그니까.
Is your name is Sandro? 아, 아, <laughs> very nice.
오빠.
아, 아, 일단은 이탈리아가 또 약간 대화 같으면은 엄청 사람들이 유쾌해.
어. 다 넣어?
원래 기호에 따라 넣지만 생각보다 에스프레소 샷이 엄청 쓸 겁니다. 이제 시키는 거죠?
돌려젓지 말고 앞뒤로 저으래.
앞뒤로. 여기 약간 좀 마초 느낌 있어, 확실히. 마초.
그래서 잊지 못할 사람?
응, 응, 응. 응.
한번 원샷 해보시겠어요? 뭐 두 개 넣었어?
아예 하나. 아니, 어떻게 해야 이 컵의 뒤에가 더러워지시죠, 선생님?
어, 맛있다.
아니, 저기, 저 도대체 컵 뒤에가 어떻게 해야 더러워지는 거예요?
아, 맛있다.
음.
에스프레소 맛있는 거였네.
어, 굉장히 맛있는데? Two shot이 It's really nice. Mamma mia. 맛있어요. Mamma mia. Mamma mia. Thank you.
안녕히 가세요.
아, 고맙습니다.
한국말 하니까 네 이렇게 대답하고.
아.
타짜. 아, 마- 너무 맛있다 근데.
네, 타짜 형님들 되게 유쾌해요. 한국 사람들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하나.
하나, 둘, 셋.
부시지 마.
하나, 둘, 셋.
저 형님이 통일하셨다고?
무솔리니가 제일 좋아하던 거리가 바로 저 년대 맞아 사람들이 밟고 왔던 길인데 지금은 이천 년 전 로마인들이 밟고 살았던 지상이라는 개념을 살았는데 이 일대 전체를 로마 역사지구라는 이름의 한
아. 응. 음. 너무 그늘져.
의미에 그게 다 되는.
어.
아.
여기는 출입문 한 번밖에 못 본다고 해서.
바티칸이에요, 바티칸. 가시죠.
빼면서 멈춰서 사진 찍으면 안 돼요. 어차피 이거 백이십 미터 내내 바티칸의 제일 긴 회랑이기 때문에 백이십 미터 내내 이런 것이 펼쳐질 거니까 여기가 제일 박물관에서 제가 빠르게 시켜드리고 다음 완벽한 사진이라는 거 없어요.
안 돼요? 네, 오케이. 음. 아, 이게 그거네. 이게 그거네. 문 여는 거.
Avanti. Io comunque 몇 년 Perché siamo
아, 이 선이 딱 걸리네. 성모 마리아가 예수의 죽음을 안타까워한다. 그래서 본인의 아들이 이제 죽는 모습을 이제 만지면서 보고 있는 거지.
천장 보세요.
그 장면을 만든 건데 개쩌긴 하네. 지금 물집이 생겨버렸어. 좀 배고프지 않아? Octopus.
햄버거, Grilled chicken.
Pork rib도 맛있겠다.
응?
어, 근데 싸다. 십팔 유로밖에 안 해. 이거?
네.
Sorry.
What is the best? <laughs>
Ok.
Yeah. 뭐,
Mellow.
Hummus, 아.
스무스하게. 어, 오케이.
Yes.
Yeah. Very kind.
Uh, how long will it take?
Uh, fifteen minutes.
아, okay.
Okay.
Thank you.
Is that D O C G?
아니라고.
Yes.
Yeah. 오. 그니까 근데 이거 삼만 원에 먹는다? 괜찮아.
이게 이십이 유로였거든? 맞아, 삼만 사천 원.
근데 심지어 지금 환율이 개박살 나가지고 삼만 사천 원이면 오, thank you.
그러니까. 와. 아, 거의 빨간 색깔이 없어. 어.
빨리 먹어야 돼. 이거 더 시간 가면은 오늘 오일도 하나 사갖고 왔잖아요.
최상의 컨디션이라고 생각을 해서 어머님 건강을 챙기시기 때문에 올리브오일을 드실 것 같았고.
자, 살짝 시식해봤을 때 맛이 굉장히 좋았어요.
어.
내가 뭐 걱정하지 말라는 게 뭐 이렇게 말했을지는 몰랐겠지만
So,
로마.
three, one, zero.
원 제로.
You arrived today?
네.
What's your